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트릿 클라우드 파이터의 일 라운드 진행을 맡은 최원영입니다. 일 라운드 매치의 주제는 오래전부터 아이티 전문가들 사이에서 결론을 내지 못했던 문제죠. 바로 어플리케이션은 현대화가 유리할까요? 재구축이 유리할까요? 입니다. 먼저 대결 진행 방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결은 총 삼 라운드로 진행되며 클라우드의 핫한 주제를 두고 두 선수가 출전해 링에서 만나게 됩니다. 어, 여기서 각 라운드 선수들의 승리와 패배를 가르는 심판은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곧 등장하는 레드 코너와 블루 코너의 선수들의 의견을 들어보시고 더 일리 있는 선수의 주장에 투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투표는 어, 스트릿 클라우드 파이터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진행되는데요. 영상 하단의 설명글에 달린 링크를 클릭하시면 홈페이지 접속과 함께 투표 화면이 나타납니다. 어, 프로모션 기간 동안 투표하시는 분들께 추첨을 통해서 푸짐한 선물을 드리니 어, 선수들의 입장을 들어보신 후에 투표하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결에 나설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예, 블루 코너에는 노련한 프로 선수가 나왔습니다. 미들웨어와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그리고 멀티 클라우드 플랫폼 기술 전문가로서 migration의 몰락과 현대화의 한계를 목격하고 맞춤형 재구축이 우뚝 서는 모습까지 지켜본 산증인 같은 선수입니다. 현대화는 그야말로 시간 낭비라고 하는데요. 자, 김상곤 선수를 소개합니다. 자, 레드 코너에는 어, 베테랑 선수가 출전했는데요. 오픈시프트와 미들웨어 영역의 전문가 전버들 선수를 뜨겁게 맞아주시죠. 네, 인사하고 각자 자리로 돌아가 주세요. 예, 규칙은 앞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아, 가드를 잘 하시고 본인 순서에만 발언을 해주세요. 김상곤 선수가 먼저 선제 공격에 나섭니다. 현대화가 시간 낭비이고 처음부터 재구축하는 게 나은 이유를 설명할 텐데요. 김상곤 선수 준비되셨으면 시작하시죠.
네, 원영님 감사합니다. 저는 현대화가 그야말로 시간 낭비라고 생각합니다. 제 주장을 가만히 들어보시고 모두들 납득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헛스윙 날릴 일 없을 겁니다. 사실 모든 애플리케이션을 버리고 완전히 새로운, 새롭게 만들어야 하는 진정한 현대화입니다. 기술 부채는 개발자의 이상을 부수는 존재죠. 삼 단 콤보로 정리해서 쉽게 말씀드리면 기존 기술을 현대화하는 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오래된 아키텍처와 앱은 기술 부채가 엄청나고 다시 사용할 수 있는 기존 로직은 거의 없습니다. 이러나 저러나 해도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니 아무리 노력해도 좋은 결과를 얻기가 힘들죠. 현대화는 재구축보다 비용이 많이 들면서 속도는 느립니다. 기회 손실도 생기죠. 매출이나 저축 등의 비즈니스 가치에서 손실이 발생하는데 새로운 기능을 구현하느라 시간을 쓰기 때문입니다.
기업에서 기회를 잃고 시장 출시 속도도 더욱 느려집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더 똑똑한 어떤 경쟁자라고 한다면 재구축을 하고 있을 겁니다. 절대 현대화를 선택할 리가 없습니다. 게다가 산업은 빠른 속도로 움직이기 때문에, 너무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현대화에 낭비할 시간이 절대로 없습니다. 프로세스, 기술, 테크놀로지 등이 눈부시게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미련을 버리고 아예 새롭게 만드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러면 경쟁 우위를 높이고 비용이 절감되면서 알오아이도 빠르고 더 많이 실현할 수가 있죠. 비용이 늘어나게 하는 원인은 현대화뿐만이 아닙니다. 검토와 평가 단계에서도 비용이 발생하죠. 거액을 주고 컨설턴트를 데려와서 여섯 시간쯤 조언을 듣고 플랫폼을 refactoring 하거나 유지하거나 중단하는 조치를 합니다. 매번 똑같은 소리를 늘어놓으면서 거액을 청구하고 조언이랍시고 말을 합니다. 그냥 버리고 새롭게 만들면 이런 비용이 아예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런 컨설팅에 사용할 돈을 아끼면 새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할 수가 있죠. 사실 대부분 기존의 앱은 아이에스브이에서 구축했습니다. 문제는 회사가 소스 코드를 소유하는 경우가 드물다는 겁니다. 아이에스브이에 액세스를 할 수 있다라고 하더라도 빌미를 잡아서 값비싼 어떤 기능을 추가하거나 변경을 요구합니다. 소스 코드를 고쳐준다고 해도 무슨 일이 일어날지 어떻게 압니까? 소위 현대화를 여러 세대에 걸쳐 진행하면 코드가 얽히기만 할 뿐입니다. 여기에 어떻게 효율적으로 민첩한 애플리케이션을 기능할 수가 있을까요? 앱을 수정하는 건 정말 수정에 불과합니다. 여기에 사업적인 이익을 기대하는 건 사실 말도 안 됩니다. 기존 앱을 현대화하는 건 말 그대로 헛돈을 쓰는 겁니다. 오래된 앱은 오래된 라이브러리와 지원되지 않은 오래된 구성 요소들을 사용하기 때문에 교체 비용도 많이 발생하고 교체가 아예 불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확실하게 명확한 이점이 있는 클라우드 네이티브 앱으로 전환할 수가 없습니다. 궁극적으로 가장 현명한 방법은 재구축을 하는 겁니다. 새롭게 구축하면 사업 모델을 새롭게 검토할 기회가 생기게 됩니다. 애플리케이션을 무엇을 투자하는지 생각하고 실질적인 사업 이익을 얻을 기회가 생기는 거죠. 다들 싫어하던 시스템을 현대화하는 이런 어리석은 결정을 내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예, 흥미진진한 말씀이었습니다. 아주 강력한 한방이었는데요. 예, 하지만 그것만 가지고는 현대화를 포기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네요. 자, 이제 레드 코너에서 반격에 나설 시간입니다. 버들 선수는 어, 재구축이 아니라 예, 현대화를 지지하시죠. 준비되셨나요? 시작하세요.
네, 애플리케이션을 전부 재구축하는 데 드는 예산이 하늘에서 뚝 떨어지진 않겠죠. 그래서 저는 상고님과는 조금 다른 의견을 제안하고 싶습니다. 제가 말하는 애플리케이션 현대화의 핵심은 더 개방적이고 저렴한 플랫폼으로 옮기는 겁니다. 여기서 비용 절감 효과가 발생하는데요. 유지 관리 비용을 줄이는 거죠. 절약한 그 비용을 가지고 새 플랫폼에서 애플리케이션을 새로 구축하거나 일부만 보수하는 데 투자합니다.
그게 현대화의 목적이죠. 모든 애플리케이션을 버리고 새로 구축할 수는 없습니다. 아이티팀이 그 애플리케이션을 지원하면서 얼마나 많은 시간을 보냈겠어요? 또 회사에서는 그 애플리케이션을 처음 구축했을 때 얼마나 많은 시간을 쏟았을까요? 다시 그럴 수는 없습니다. 애플리케이션을 재구축하는 몇 개월 동안 가만히 기다릴 수가 없어요. 자, 현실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핵심만 말씀을 드리면 오픈 플랫폼으로 옮겨서 비용을 절감하는 건, 겁니다. 우선 비용이 적게 드는 플랫폼으로 옮겨서 비용을 절감하고 그 비용을 현대화에 투자하고 점진적으로 개선을 하셔야 됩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비즈니스 로직이나 기술 역량, 지식, 쏟아부은 세월을 단번에 버릴 수는 없습니다. 다른 방식을 선택을 하셔야 하는 건데요. 제가 제안드리는 현대화는 두 단계로 진행을 하는데 이때 에이피아이 중심 개발과 필요하다면 새로운 데브옵스 도구들도 함께 활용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먼저 어떤 애플리케이션을 현대화할지 결정해야 하셔야 하는데요. 얼마나 복잡한지 살펴보시고 적절한 애플리케이션을 선택합니다. 애플리케이션이 이제 얼마나 복잡한지 살펴보신 다음에는 모듈을 하나씩 migration 하면서 기존 플랫폼을 떠나서 오픈 플랫폼으로 옮기기만 하면 됩니다. 이 작업을 좀 더 체계적으로 진행을 하는 것을 이제 migration factory라고 하죠. 주요 migration 패턴을 확인하고 이런 패턴들에 따라서 애플리케이션들을 그룹으로 이렇게 묶고 반복 가능한 프로세스를 세워서 migration을 표준화하고 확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소규모 팀에서 이 migration factory를 어, 소규모 팀이 이 migration factory에서 migration을 전담하면서 조금씩 옮기기 시작하는 건데요. 물론 재구축이 필요한 부분도 있을 거예요. 모든 거를 재사용할 수는 없겠죠. 재구축, 재구축이 필요한 부분은 재구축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이제 상고님이 말씀하신 새로운 개발 방법을 활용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방식을 이제 둘로 나누는 거죠. 그리고 이제 변경 사항이 있으면 새로운 요구 사항이 무엇인지 살펴보고 새로 구축을 하시면 됩니다. 새로운 플랫폼에서 새로운 개발 방법을 사용하시면 되는 건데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의 이제 팀이 쏟은 시간을 잊지 마시라는 거예요. 회사, 개발팀 모두 여기에 이제 해당이 되세요. 여러분이 장기적인 방식으로 진행을 원하신다면 우선은 이제 lift and shift 방식으로 오픈 플랫폼으로 옮기시고 비용을 절감을 먼저 하시고요. 그 다음에 애플리케이션 일부를 다시 개선을 하시면 됩니다. 이런 과정으로 애플리케이션 현대화가 끝날 때까지 계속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이제 그만. 예, 아주 뜨거운 접전이었습니다. 관중분들도 아주 재밌게 보셨을 것 같은데요. 김상곤 선수가 알오아이와 컨설팅 비용으로 펀치를 날리고 스파게티 코트, 코드와 예, 기술 부채로 레드 코너를 궁지에 몰았죠. 예, 하지만 어, 레드 코너에 전버들 선수도 지지 않고 반격에 나섰는데요.
예산 획득과 조직의 경험을 언급하면서 장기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아무래도 승자 결정전이 필요할 듯 합니다. 예, 각자 일 분 동안 마지막 펀치를 날릴 기회를 드립니다. 김상고 선수, 마지막 발언 준비되셨나요? 시작하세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결과만 놓고 봤을 때 현대화는 두 배로 고통스러운 경험입니다. 처음에는 쉬울 줄 알았지만 점점 힘들어지고 비용도 비싸져서 마지막에는 악몽 같은 경험으로 끝나게 됩니다. 이걸 회사에서 설명하기란 불가능에 가깝죠. 심지어 소위 현대화된 애플리케이션의 퀄리티는 예전과 똑같이 형편없습니다. 새로운 기능이 몇 개 추가되더라도 최종적으로 작동할 리가 없고 회사에서는 결국 여러분이 비난할 겁니다. 호스팅과 플랫폼을 바꾸고 refactoring을 하더라도 이건 재구축을 미루는 꼴밖에 안 됩니다. 결국은 재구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좀 더 나은 플랫폼에서 약간의 장점을 추가된 애플리케이션을 제공하고 운이 좋으면 확장도 조금 돼서 어떤 개선이 되겠죠. 이러한 애플리케이션을 새로운 플랫폼으로 기능을 제대로 활용할 수 없고 그런 날은 영영 오지 않습니다. 궁극적으로 재구축으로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몇 시간을 투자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간을 추가로 투자하고 또 투자할 뿐이죠. 미루는 건 그만두시고 아이티 예산을 현명하게 사용해서 애플리케이션을 재구축하는 게 나으실 겁니다.
네, 이제 시간이 끝났습니다. 예, 엄청난 공격이었네요. 예, 전버들 선수 역시 일 분의 반격 기회를 드립니다. 준비되셨나요? 예, 시작하세요.
네, 아이티 예산을 현명하게 쓰라고 하셨는데 예산을 쓸 수 있는 권한이 있어도 돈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제안은 먼저 좀 더 저렴한 오픈 플랫폼으로 migration 해서 비용을 절감하시고 소프트웨어 migration factory에 재투자하는 방식입니다. 그렇게 기본적으로는 애플리케이션을 조금씩 고치는 장기적인 전략을 취하시면 됩니다. 정말 필요한 곳은 다시 재구축을 하시고요. 그리고 비즈니스 관점에서 새로운 요구사항이 생기면 언제든지 새로운 기술로 소프트웨어를 개발할 수 있습니다. 애플리케이션을 전부 다시 구축할 만큼 이제 예산이 충분하면 좋겠지만 비즈니스 상황이 기다려준다는 보장이 없죠. 몇 개월에서 일 년 정도의 긴 시간 동안 기존 애플리케이션을 방치하면서 결과물은 지금과 큰 차이가 없는 걸 제공을 하라고 한다면 네, 현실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 식으로 비즈니스를 계속하기는 힘들 겁니다.
네, 엄청난 접전이었습니다. 예, 두 선수, 예, 악수를 나눠주세요. 흥미진진한 주장이 많이 있었지만 승자는 바로 관중이신 여러분의 손으로 결정이 됩니다. 여러분은 현대화가 낫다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클라우드에 맞게 어플리케이션을 재구축하는 것이 낫다고 생각하세요? 예, 지금 바로 어, 스트릿 클라우드 파이터 홈페이지에서 투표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알려주세요. 예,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사회자 최원영이었습니다.